캘리 연습하다 잠들었다면서 앞뒤가 안 맞잖아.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반갑습니다. 아, 유달믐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우리 십이 화에 걸쳐서 어, 붓펜 그리고 이제 매직까지 같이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글씨체를 조금 바꿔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이때까지는 재료 특성이랑 뭐 이렇게 정말 이론적으로만 했었지 글씨체를 어떻게 바꾸는지는 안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글씨체 바꾸기 스페셜! 오늘 세 가지 글씨체 정도 알아볼 텐데 물론 한 가지 재료로도 여러 가지 글씨체를 낼 수 있지만 오늘은 대표적인 글씨체 하나씩만 이렇게 재료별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유달믐입니다. 라는 문장을 가지고 한번 세 가지 스타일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스타일은 조금 이 친구 매직으로 가지고 할 텐데 이 친구는 되게 단단한 nib을, nib, 이거 펜촉 끝을 nib이라고 하는데 단단한 nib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친구는 각진 글씨, 그리고 이 친구는 나중에 재료 소개할 때 나올 텐데 되게 얇은 친구예요. 붓펜 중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조금 부드러운 글씨, 그리고 이 마지막 친구는 되게 두꺼운 친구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로는 두꺼운 글씨, 두껍고 거친 글씨를 한번 써볼 겁니다. 시작해볼까요? 우리가 흔히, 흔히들 뭐 이제 글씨체를 바꾼다 하면은 뭔가 새로 태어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어떤 한 요소만 탁 건드려도 글씨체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와 함께니까요. 각진 글씨를 쓸 때는 이제 한 가지, 어, 우리가 저 일전에 배웠었던 가로획을 기울이는, 비스듬하게 쓰는, 삐쳐 쓰는 게 아니고 비스듬하게 쓰는 <laughs> 그 법을 이용, 법칙을 이용, 뭐죠? 음, 그, 그 배움을 이용하면 말을 너무 못하네. 각지면서도 조금 이제 너무 음, 무난하지 않은 그런 글씨를 쓸 수가 있어요. 한번 써볼게요. 가로획은 일단 각진 느낌을 잘 살려주시고 가로획을 위로 비스듬히 쓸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유.
유닮음입니다. 이렇게 할 때 보면은 이런 각진 부분들, 가로획들, 그리고 이 친구 각진 글씨체의 핵심은 이 살아있는 각입니다. 각을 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꺾이는 부분에 각을 잘 살려주시면 그냥 각진 글씨인 거예요. 말 그대로. 각진 글씨를 하되 가로획을 살짝 비스듬히 써주셔서 어, 너무 이제 정직한 글씨만은 되지 않도록 좀 트렌디한 그런 글씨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각진 글씨. 두 번째는 부드러운 글씨체를 써볼 텐데, 부드러운 글씨체는 요 붓펜으로 쓸 거고, 부드러운 글씨체의 특징은 어떻게 쓸 거냐면 왼쪽 자음에 왼쪽 아래 획을 약간 둥글게 처리해 줄 거예요. 그리고 요 둥글게 처리한 대각선 쪽에 있는 오른쪽 위에 획을 살짝 각지게 처리해 줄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떤 느낌이 되느냐 하면 일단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느낌을 하되, 오, 안녕하세요. 유, 달, 음, 입니다. 자, 요렇게 하면 좀 아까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 됐죠. 물론 붓펜으로 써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니은 쪽 부분들을 이렇게 둥글게 처리를 하고 모음 쪽 부분들도 약간씩 둥글게 처리를 해줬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리을이랑 미음을 보시면은 오른쪽 끝에 획이 생깁니다. 그죠? 니은은 물론 없지만 미음 기준으로 오른쪽 끝에 획을 얘는 둥글게 처리를 하고 오른쪽 끝에 획을 각이 있게 하면은 뭔가 너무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해지면은 되게 좀 루즈해질 수 있는데 이렇게 어 반대쪽 획을 이렇게 살려주면은 뭔가 너무 루즈하지 않은, 부드러우면서도 뭔가 너무 이렇게 음, 무슨 느낌인지 알죠? 이제 우리 이 정도면은 알아들을 때 됐으니까. 한 스타일로만 쭉 가는 것보다는 뭔가 반대되는 완전 반전을 주는 그런 느낌을 줘야 약간 밀당하는 그런, 오늘 아무 말 대잔치가 <laughs> 벌어지고 있는 것 같지만 아무튼 그런 느낌이 나는 거. 그래서 심심하지 않아져요. 그렇게 하면 심심하지 않은 글씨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획을 쓸 때도 부드러울 때는 확 부드러워져주고 나머지는 조금 반전을 주는 요소를 이렇게 반대쪽 대각선 반대쪽 획에다가 넣어주는 걸로 합시다. 그래서 저는 지금 리을과 미음 그리고 비음의 요 동그라미 친 부분에다가 약간 반전의 요소를 줬어요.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이게 부드러운 글씨체. 세 번째, 똑같은 붓펜이지만 이 친구는 굉장히 두꺼운 붓펜이거든요. 그래서 이 붓펜을 사용해서 조금 두껍고 거친 획을 쓸 때는 일단 갈필이라는 걸 사용을 할 텐데, 갈필이 뭐냐면 이렇게 그었을 때 천천히 그으면 이렇게 진하지만 얘를 좀 빨리 그으면은 이런 갈라지는 획들이 생깁니다. 이걸 갈필이라고 하는데 이걸 잘 사용하면 굉장히 거친 그런 느낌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뭐 사극, 영화, 뭐 포스터 같은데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오늘은 제 이름을 사극처럼 써보도록 할 텐데, 갈필을 사용하는 위치는 전체 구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너무 이렇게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다른 글씨들을 방해하니까 이렇게 획이 길어지게 되거든요. 갈필을 쓸 거면. 그러니까 바깥쪽, 위, 아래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쓸 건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두꺼우니까 끝처리를 어정쩡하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하에서 살짝 갈필을 주고, 갈필을 쓸 땐 속도가 조금 빨라질 수밖에 없겠죠. 갈라져야 되니까. 유입니다. 좀 이제 너무 거친 느낌까지는 안 나긴 했는데 조금 보면은 삐야. 일단 모 자체가 두꺼우니까 굉장히 글씨체가 앞에 거에 비해서 두꺼워졌고요. 여기서 보면은 하 할 때 이렇게 위쪽으로 뻗쳐주는 요 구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호잇, 이제 갈필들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삐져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무슨 말인지 이제 알겠죠? 그래서 갈필들처럼 이렇게 바깥으로, 갈필뿐만이 아니라 획을 이렇게 늘릴 때는 안쪽에서 이렇게 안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안에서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 글자가 안 오는 위치에다가 획을 늘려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이 어, 다음 글자를 쓸 때 방해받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갈필적인 요소들을 잘 사용해주면 충분히 거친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글씨 안에서 이런 아까 했던 갈-, 각진 글씨 또는 부드러운 글씨 아니면 이런 거친 글씨를 다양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문장으로 여러 가지 스타일을 연습하면 여러분의 필, 여러분의 필체가 아주 다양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요소들을 조금씩 바꿔보시고 또 여러분들만의 특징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영어, 영어를 한번 배워볼 텐데 잘 준비해서 또 연습을 많이 많이 해서 만나보도록 합시다. 안녕!